네, 반갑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어, 안산 촬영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 일 년 지났는데 어, 여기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가지고 정말 반갑고요. 감독 맡은 신경수라고 합니다.
아, 예, 저는 목화솜 피는 날에서 최병호 역할 맡아 연기했던 박원상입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는 수연 역을 맡았던 우미화입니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 영화에서 기성 역을 맡은 조희봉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분 모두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목화솜 피는 날은 세월호 참사 십 주기 프로젝트 봄이 온다의 일환으로 개봉하게 된 장편 극영화입니다. 세월호 참사라는 사건을 소재로 결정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거기다 첫 스크린 연출작이시잖아요. 저희 감독님께서는 어떻게 영화 목화솜 피는 날을 만들게 되셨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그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저는 이제 그 이제 에스비에스 전 직장에 있으면서 드라마를 만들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 그날이 십육 부작 드라마 십삼 부 이제, 어, 방송본 음악 작업을 마치고 목동 방송국 넘어가면서 이제 그 뉴스로 그 텔, 택시 안에 뉴스로 이제 기사 소식을 들었는데, 어, 그날 이제 해야 하는 중요한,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방송을 내는 일이니까 전혀 이제 그 뉴스가 귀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다음 날이 될 때까지. 해서 그 기억이 이제, 어, 되게 좀 아프게 남아 있었는데, 그 이후에 언젠가는 반드시 세월호 이야기로 드라마를 해야지 이제 이런 생각을 갖게 됐던 계기가 되었고, 그런데 마침, 어, 재작년에 연부동 치마에서 저, 제게 이제 영화 제안을 주셨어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 봄이 온다라고 하는 세월호 참사 십 주기 프로젝트 안에서의 극영화를 맡아달라는 제안을 받고, 어, 고민하던 차에, 어, 선체 내부를 또 촬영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거는 반드시 해야겠다, 이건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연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